안녕하세요. 히가시데마사히로입니다. この映画を韓国で見ていただくことができて非常に光栄に思います。
이 영화를 이렇게 한국에서 많은 분들과 만나 뵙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楽しんでいただけましたでしょうか。
재밌게 보셨는지요?
朝子の選択は疑問は抱かなかったですか？朝子の選択は疑問は抱かなかったですか？
마지막에 하는 아사코의 선택에 대해서 여러분 의문을 좀 품거나 하진 않으셨는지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の映画は見終わった方によくハッピーエンドなのかバッドエンドなのかわからないと言われます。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이 종종 이 영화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건지 아니면 배드엔딩으로 끝나는 건지 잘 모르겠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ただ最後に良平は、俺はお前のことをきっと一生許さへんと思うと言っています。
마지막 장면에서 료헤이는 아사코한테 난 널 이제 앞으로 평생 믿지 못할 거야 라고 얘기하죠.
また川を見て汚いって正直に言えたのも愛の告白なのかなと思います。
그리고 마지막에 료헤이가 강물을 바라보면서 이 강은 참 더러운 강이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솔직한 사랑의 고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答えはないんですけれども、でもこの映画を純粋な気持ちで撮ったので、また愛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
답은 없지만 이 영화를 찍을 때 저도 굉장히 순수한 마음으로 촬영에 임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사랑의 마음을 보시는 분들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僕自身、韓国映画で非常に好きなものが多いです。
저도 한국 영화 굉장히 좋아하고 즐겨보거든요.
また、今度ソウルに来る機会があるときは、日本の映画なのか韓国の映画なのか分かりませんが、また来たいと思います。
다음에 제가 서울을 방문하는 게 일본 영화가 될지 아니면 한국 영화가 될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고 싶습니다.
今後とも応援のほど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앞으로도 많이 응원 부탁드릴게요.
今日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